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정말 아침부터 새로운 소식들이 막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확실히 윤 대통령이 자진 출석하고 나서부터 상황이 어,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간 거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지금, 지금의 이 상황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십이월도 그 이전의 상황과 다르고 일월 지금 공수처 들어가신 것도 이전의 상황이랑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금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거는 지지율 계속 올리고 이런 좀 아침부터 있었던 그런 뉴스들 좀 많이 어, 알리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지지율이 깡패입니다. 민주당이 가장 두려워하는 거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고요. 그리고 또 두려워하는 거, 이런 뉴스들이 퍼지는 거. 그러니까 카톡 검열을 하겠죠. 어, 그러니까 지금 이런 유튜버들을 막 고발하고 그러겠죠. 네, 민주당이 가장 두려워하는 겁니다. 팩트를 가장 두려워하고 유튜버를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윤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카드를 저들은 가장 두려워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더 힘내보시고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민주당이 엄청 급하다는 느낌? 네, 점점 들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계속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후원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고 저도 더 열심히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외신에도 제보를 어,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공수처로 자진 출석하셨고요. 어, 가끔 이제 언론들이 이제 체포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 완전 잘못된 겁니다. 자진 출석하셨고 이것도 오피셜로 나왔고 어, 첫 조사를 열 시간 사십 분이나 하셨어요. 열 시간 사십 분. 그래서 어제 아홉 시 사십 분에 종료가 됐고 오늘 같은 경우는 오늘 조사는 거부하신다고 합니다. 어, 하셨다고 합니다. 어제 충분히 얘기했기 때문에 뭐 굳이 더 할 얘기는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고, 어, 진짜 열 시간 사십 분 동안 이제 조사를, 어, 너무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어, 윤 대통령 변호인으로는 윤갑근 변호, 변호사가 입회를 했고요. 어, 계속해서 이제 뭐 조사를 하고 공수처에서는 괴롭히겠지만 우리 윤 대통령은 그런 거에 굴할 사람이 아닙니다. 일단 검찰총장 하셨던 분이에요. 이런 걸, 이런 상황을 얼마나 많이 보셨겠습니까? 뭐 일반인이라면, 어, 좀 힘들거나 조금 되게 심리적으로 압박받거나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윤 대통령은 지금 보시면 완전 상남자입니다. 저는 진짜 이번에 느낀 게 이렇게 상남자인 거 같-, 거는 몰랐어요. 진짜 정말 대단하시고, 어, 일단 제가 그 어제 공수처에 자진 출석하기 전에 있었던 그런 이야기를 조금 <laughs> 전해드리면, 어, 직원들이 울었대요. 그 관저의 직원들이 울었다고 합니다. 대통령이 지금 자진 출석하려고 하니까 어, 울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음, 정치판이 참 다이나믹하다 이렇게 <laughs> 말했다고 합니다. 큰 소리로. 어, 정치판 참 다이나믹하다. 어, 이, 여러분 이게 자진 출석, 공수처에 자진 출석하는 사람의 그 마인드가 이 정도인 게 진짜 <laughs> 멋있는 거죠. 완전 상남자입니다. 제가 오전에도 영상 올려드렸지만 결국 이거는 모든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죠. 어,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정치판 다, 참 다이나믹하다. 그래도 즐겁게 해야지. 이런 식으로 크게 말했다고 합니다. 어, <laughs> 참 대단한, 대단한, 대단한 우리 윤 대통령이고, 어, 여기 있어도 잘 나가지도 못한다. 어, 여기 관저에 있어도 밖으로 나가지도 못한다. <laughs> 이렇게 말했고, 차라리 거기 들어가는 게 마음 편하다. 어, 이렇게 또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어, 진짜 대단하신 <laughs> 윤석열 대통령이고, 이 직원들에게 어, 미안하다, 고생한다 이렇게 한 명씩 어, 말씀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아, 직원들이 아니라 지금 의원들, 국, 국힘 의원들도 있었고, 어, 그리고 샌드위치, 직접 만나, 만든 샌드위치도 건넸다고 하시고, 그리고 좀 안타까운 부분, 안타까운 부분이라고 하긴 좀 뭐하지만 감동스러운 부분이라고 하면 그 반려견 토리 있잖아요. 반려견 토리. 토리를 좀 마지막으로 좀 더 보고 싶으셔가지고, 아무래도 그 동물 애호가시기도 하고 이렇게 또 강아지를 굉장히 좋아하신 우린, 우리 대통령 부부이기 때문에 토리를 보면서 어, 마지막으로 토리 한번 더 봐야지 하면서 어, 한 십 분 정도 더 보고 자진 출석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 상황을 상상해 보시면 슬픕니다. 슬픈 장면입니다. 슬픈 장면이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반려견을 보러 가시는 그 발걸음이 얼마나 무거우셨겠냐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점점 이렇게, 어, 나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소식들이 나오고 있고, 윤 대통령이 가진 카드들이 점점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재밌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될 것 같습니다. 기다려 보시고, 이어서 또 정진석 비서실장이 말한 내용이 있는데, 정진석 비서실장은 뭐라고 했냐면, 음, 관저 떠나기 전에, 관저 떠나기 전에 윤 대통령이 국민들과 함께, 어, 끝까지 싸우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언제나 지금 윤 대통령은 변화하신 적이 없어요. 십이월 삼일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입장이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과하면 안 된다, 국민의힘 의원은 사과하면 안 된다라고 계속 말했는데 먼저 나서서 사과를 한 게 국민의힘 의원들이에요. 어이가 없죠. 사과를 하, 안 하고, 안 하고 끝까지 국민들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다라고 대통령은 이렇게 말하는데 국힘 의원들이 먼저 나가서서 사과를 하지 않나 이런 상황인데, 어제도 윤 대통령은 말씀하셨습니다. 관저 떠나기 전에 국민들과 함께 이 사태 끝까지 내가 싸우겠다라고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영상으로도 자필로도 편지로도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여러분 괜찮습니다. 여러분 지금 너무 음 지금 힘든 상황이 아니에요. 힘들 상황이 아니에요. 윤 대통령의 이 태도를 보세요. 전혀 힘들어 보이지 않고 지금 보시면 완전 당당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정보처장님도 그렇고 국회에서 있었던 어, 웃었어요. 어, 웃으셨어요. <laughs> 박범계가 이렇게 질문한 거에 대해서 미소를 띄었습니다. 왜냐? 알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 계속해서 뉴스는 나올 거고요. 어, 지금 완전 특종 뉴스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고 어, 오늘 체포 적부심사도 하고 하는데 아마 이게 다섯 시쯤 할 거예요. 근데 영상은 제가 이거 이제 아침에 만들고 이제 오후 여섯 시 반쯤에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영장에 대해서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영장이 이거 이런 엉터리 영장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어. 그리고 이 엉터리 영장을 가지고 대통령, 현직 대통령을 데리러 왔다는 게 공수처라는 기관이 이거는 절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청구도 발부도 집행도 모든 절차가 다 이상해요. 이거는. 어, 정확하게 지금 윤 대통령이 어디에다가 신청을 했냐면 서, 서울중앙지법에 신청을 했는데 좀 일단 영상 올라갈 때쯤에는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또 그리고 또 여러분들 국힘 믿어서는 안 되는 거 아시죠? 국힘 지금 권성동이랑 권영세는 내각제 하려고 거기에 다 관심이 쏠렸어요. 대통령 지키는 척도 안 하는 사람들입니다. 관저 앞에 나오지도 않았죠. 지금 윤상현 의원, 박충권 의원이 그 관저 안에까지 들어가서 뭐 윤석열 대통령을 못 만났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 또 만났다는 이야기도 있고 또 일단은 이 두 분이 참 고생 많이 해주십니다. 고생 많이 해주시는데 이 지도부가 문제죠. 권성동, 권성동. 대선 있다면 기간은 이 개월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선 생각할 때입니까 지금? 어, 대선 생각할 때가 아니에요. 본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윤 대통령은 더, 더 대단한 인물이었다는 게 점점 드러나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민주당이 지금 너무 급해 보이지 않나요? 그냥 정치 잘 모르는 사람이 봐도, 정치에 무관심한 사람이 봐도 아 지금 너무 무리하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이렇게 무리를 할까? 왜 이렇게 입을 막으려고 할까? 영장까지 이상하게 만들어서 이상하게 집행하면서 경찰을 사천 명이나 투입해서 잡아야 할까? 대통령을 지금 이렇게 해야 할까라는 생각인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딱 봐도 급해 보입니다. 왜? 지금 가지고 있는 카드가 너무 두렵기 때문입니다. 두렵기 때문에 어떻게든 윤 대통령을 해보려고 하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왜? 우리가 지금 지지율을 받쳐주고 있거든요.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넘을 거고요. 다음 주는 진짜 육십, 칠십 바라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비공식 지지율 나왔는데 어, 제가 이거는 뭐 정확한 사실인지는 몰라서 좀 조심스럽긴 한데 유튜브에서 칠십을 넘었다는 썰도 있습니다. 썰. 그냥 썰이니까 참고를 해보시고, 또 그 공수처에 자진 출석하기 전에 어, 이야기를 한 게 있는데 국민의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국민의힘에 대해서. 어, 당 뭐 하고 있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 뭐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당이 국민의힘을 말하는 거죠. 정확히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지금 이렇게 나라가 무너져가는데 여당은 뭐 하고 있는 거냐. 당의 모범생만 가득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범생. 그러니까 어, 뭐 박충권 의원이나 윤상현 의원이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잘 이렇게 해주고 계신데, 어, 물론 요즘 나경원 의원도 잘 해주고 계신데 진짜 모범생만 가득한 거예요. 모범생만 가득하고 어, 대통령을 지킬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 없어 보이고 진짜 모범생만 있는 당, 음, 선비당, 저는 이렇게밖에 안 보입니다. 윤 대통령 돌아오면 민주당은 물론이고 국민의힘도 큰 바람이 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예 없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민주당에 비교를 해주, 해주셨어요. 민주당은 지지율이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조국 전 대표를 옹호했다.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뭐 좌파에 대해서 배울 거는 없지만 그나마 좀 배워야 될 거는 이런 거예요. 사실은 얘네들은 무조건 지킵니다. 지지율이 떨어지든 안 떨어지든 지금 조국 지켰고 이재명 방탄한 거 보세요. 어, 끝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에 좀 비유를 해서 국민의힘을 좀 비판한 거거든요. 너네들은 뭐 하고 있는 거냐. 모범생만 가득하고 지지율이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민주당은 조국을 옹호하는 당인데 지금 국민의힘은 지지율이 오르는 상황에서도 어, 오히려 대통령을 지킬 생각이 없어 보이는 그런 당이에요. 이거는 저는 보수정당이라고 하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좀 많은 실망을 하고 있고, 특히 이 쌍권, 권영세, 권성동은 정말 그 이상해요. 제가 볼 땐 내각제에만 정신이 팔려 있고, 민주당의 슬로건이 지금 뭐라 했죠? 탄핵 다음엔 개헌이라고 하는데 지금 민주당은 필사적으로 윤 대통령을 탄핵을 시켜야만 개헌을 할 수 있고, 국민의힘은 이거를 좀 양보하려고 하는 거예요. 막상 지금 이렇게 나서서 인정하지는 못하니까 돌려서 그냥 얘네들은 개헌에만 정신이 팔려 있습니다. 권영세 얼마 전에 헌정회 원론들 만나서 어, 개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고요. 이 시기에, 아니 이 시기에 지금 헌정회 원로들하고 만나서 개헌 나, 이야기할 때예요. 국민의힘 당대표라는 사람이. 말도 안 되죠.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고 대통령도 보고 많이 실망했을 거예요. 물론 권영세라는 사람을 전에 통일부 장관까지 했다가 어, 결국 잘리게 됐는데, 어, 이상한 행동을 해서 잘리게 됐는데 앞으로도, 어, 그럴 겁니다. 여러분들 권영세라는 사람은 저는 믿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네, 이어서 여러분들 또 약간 국제적인 뉴스를 말씀드리면요. 일본 총리가 그 미국 국방부 장관이랑 만났습니다. 일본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가 지금 십 일이에요. 십 일. 어, 조금 되긴 했는데 이제 좀 이슈가 되, 됐습니다. 어, 십이월 십일을 말씀드린 겁니다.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부 장관이랑 만났는데요. 어, 이분들은 자, 당연히 저희보다 많이 알고 있겠죠. 당연히 저희보다 많이 알고 있을 건데 이게 여러분들 지금 뉴스가 나오고 막 이제 뭐 이제 선거에 대한 뉴스가 나오고 그런 게 아니고요. 십이월 십일이에요. 한창 우리가 힘들었을 시기죠. 어떻게 보면 십이월 십일은 완전 직후고 그 지지율이 완전히 떨어졌을 텐데 이 두 분이 만나서 일본 총리랑 미국 국방부 장관이랑 만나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렇게 말했어요. 어, 일주일 후에는 시, 어, 세상이 크게 바뀔 것. 물론 일주일 후라고 하긴, 어, 지금은 한 달이 지났지만, 어, 이 사태를 알고 있는 거죠. 정확히 뭐 어떻게 전개될 것까지는 예상을 못했기 때문에 일주일 후라고 말씀을 했겠지만, 어, 백 년 후에는 이렇게 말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백 년 후에는 역사 교과서에 이천이십사 년이 역사의 대전환으로 기록될 것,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오스틴 장관은 또 이어서, 어, 미일 동맹, 어, 한미일 동맹의 중요성을 말했고, 지금 그리고 이 이천이십사 년에 백 년 후에 역사 교과서에 기록될 것이라고 말했는데, 어, 이게 한국의 상황을 두고 말한 겁니다. 참고로 이제 미국과 일본의 상황을 둔 게 아니라 이 한국의 사-, 상황을 언급하면서 이렇게 두 분이서 말한 거예요. 어, 이 오스틴 장군이 원래 한국을 방문할 것으로 예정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십이월에 일단 취소가 됐고, 어, 왜냐면 우리 국방부 장관도 공석이고, 어, 뭐 지금 없으니까, 다 없으니까, 대통령도 그렇고, 어, 대행도 그렇고, 어, 이렇게 됐으니까 일단은 원래 오스틴 장관 한국, 한국 방문이 있었지만 취소가 됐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은 여러분들 미국의 움직임이 조금씩 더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주일 미군 쪽에도 움직임이 제가 아침에 나온 영상에서 있었고, 어, 여러분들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요. 어, 정말 여기 일본 총리와 미국 국방부 장관이 언급한 것처럼 백 년 후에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이 어, 진짜 역사 교과서에 백 년도 안 될 것 같아요. 역사 교과서에 기록될 정도로, 음, 기록, 이게 큰 연도가 되지 않을까. 정말 한국 역사의 큰 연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떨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되게, 어, 기대하시는 분도 계실 건데 그냥 차분하게 상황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제 외신에도 제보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중요한 건 지금 공수처에 우리 윤 대통령이 어제 자진 출석한 이후부터 말씀드린 것처럼 상황이 완전히 바뀐 것 같아요.
상황이 완전히 바뀐 것 같고 지금 새로운 국면에 들어왔습니다. 지지율 올리는데 우리는 집중해야 되고요. 어, 민주당이 뭐 저거 겁주기 해도 어, 겁먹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어, 괜찮습니다. 저는 겁 하나도 안 나고요. 어, 여러분들 지금 좌파들이 굉장히 어떤 기분을 느끼고 있냐면 싸한 기분, 쎄한 기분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상하죠? 윤석열 대통령은 자기들 마음대로 이제 뭐 출석했다, 공수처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정작 달라지는 건 없고 상황은 더, 상황은 더 우파 쪽으로 기울고 어, 지금 나오는 뉴스들은 계속해서 불안한 뉴스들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 구십 명, 연수원 구십 명 왜 언급 안 합니까? 민주당 분들. 윤건영이 선관위, 선관위 사무총장 데리고 어, 그 국회에서 질문했죠. 어, 근데 왜 그 이후로는 입 싹 닫고 아무 말도 안 합니까? 이상하죠? 음, 이상합니다. 정말. 그렇게 한 건수만 잡으면 난리치는 민주당이 왜 이 거대한 건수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입 싹 닫고 있는지 어, 정말 이상합니다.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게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아킬레스건이라고 생각이 들고, 여러분 참 이상하다. 좌파 측에서도 어, 지금 상황이 쎄하다라는 그런 어떤 커뮤니티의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특히 우리 김건희 여사님이 윤석열 대통령이 자진 출석하고 나서 어, 편안하게 그냥 산책했다라고 <laughs> 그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여러분 두 분은 알고 있겠죠. 이 상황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을 거고, 지금 완전히 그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민주당이 계속 프레임 하던 게 뭐예요? 계속 프레임 잡던 게 뭐예요? 윤석열 대통령은 완전 강자고, 어, 완전 자기들을 억압하는 사람이고, 어, 자기들 법 못 발휘하게 계속해서 이렇게 만드는 완전 강자고, 민주당은 약자고, 시민들의 옆에 선, 어, 민주당은 시민정당이고 시민을 위한 정당이고, 이런 게 전통적으로 얘네들의 프레임질입니다. 전통적으로 프레임질이에요. 그러니까 이름도 사실 민주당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좌파 측에서 해온 건데 지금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지금 바뀌었습니다. 시민들이 누구를 강자로 인식하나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강자라고 인식해요, 지금? 전혀 아닙니다. 완전히 민주당의 통제를 받고 있는 강력한 그런 지시를 받는 공수처, 그리고 경찰의 탄압을 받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약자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그 좌파나 민주당 측에서도 굉장히 조심했던, 어, 지금까지 프레임을 짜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조심했던 사례인데, 이게 계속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이 윤 대통령 입장에서도 어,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계획했던 거라고도 생각이 들어요. 윤 대통령은 모든 걸 알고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경호원들이 어, 저는 일부러 물러섰다고 생각해요. 어, 윤 대통령의 전략에 따라서. 당연히 지금 윤 대통령이 가장 그 주의했던 게 뭐냐면 이 물리적인 소요 사태가 일어나지 않는 거를 가장 주시했습니다. 여러분들 그것도 중심으로 윤 대통령이 잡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지금 공수처와 경찰 이렇게 어, 이상한 영장 받아들여서 특히 신한미 판사 어, 이상한 영장 발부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역풍 세게 불 겁니다. 지금 세게 불 거고, 단순히 이건 희망 회로가 아니라 지금 오전부터 완전히 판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가 좀 슬플 수도 있었고 집회에서 좀 안타까운 일도 있었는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희망을 가져볼 때입니다. 희망이 아니라 진짜 그냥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나오는 사실을 토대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네, 여러분 계속해서 대통령 믿어주시고, 지금 날씨가 계속 춥습니다. 저거 라이브도 했는데 지금 핸드폰이 여전히 충전이 안 되고 도대체 이거 언제 충전이 되는지 <laughs> 어, 길게 지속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 거 여러분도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항상 봐주시는 분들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음, 기대하시고 지지율 올리는데 좀 더 우리가 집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뭐 핫팩도 계속 사고 있고 하지만 부족하긴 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어, 계속 도와주시는 분들 감사하고, 어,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윤석열 대통령은 제가 볼 때 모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다 계획적인 게 아닌가라는 그런 제 뇌피셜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